롤렉스냐고 물어봄 알리 시계입니다. 실물 미쳤다. 내가 시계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산마틴의 새로운 39mm NH 34BB GMT 자동 기계식 시계인데 디자인이 너무 고급져 보여서 바로 리뷰해봄. 이 시계는 매트 화이트와 매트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나오고 사파이어 크리스탈 유리로 내구성도 뛰어나. 그리고 방수도 100m까지 가능하니까 다이빙에도 문제 없겠어. 무브먼트는 일본 NH34를 사용하고 41시간 에너지 저장이 가능해. 착용해보니 정말 편안하고 발광 기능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임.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멋진 시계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PAGANI DESIGN의 럭셔리 자동기계식 시계야. 케이스 두께가 13.2mm로 딱 좋은 두께고 아랍어 숫자 마커 덕분에 한눈에 잘 보여. 사파이어 미러 덕분에 스크래치 걱정도 없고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실용성 대박이지. 스테인레스 스틸 밴드라서 착용감도 좋고 디자인이 정말 세련됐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도 꼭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새로운 시계를 찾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정말 멋진 티타늄 다이빙 시계인데 디자인이 예술임. 파란색 다이얼과 무광의 베젤 조합이 너무 고급스러워. 착용감도 좋고 방수 기능도 뛰어나서 물속에서도 걱정 없겠어. 하지만 베젤의 유격이 좀 아쉽긴 해. 전체적인 완성도는 정말 높은데 크라운의 조작감도 우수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